챗GPT가 2022년에 나왔잖아요. 그 뒤로 AI 발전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했죠. 그럼 2026년엔 뭐가 대세일까요? AI의 미래를 바꿀 세 가지 큰 흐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AI를 돌리는 하드웨어. 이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AI 전용으로 만든 이 맞춤형 칩이 GPU 시장을 빠르게 대체하고 있어요.
핵심은 이거예요. 맞춤형 칩이 특정 작업에선 가성비가 훨씬 좋다는 거죠.
누가 이걸 주도하냐고요? 바로 구글, 아마존 같은 거대 tech 기업들, hyperscaler들입니다.
그럼 투자 기회는 어디 있을까요? 이 빅테크들 말고 한 단계 더 깊이 봐야 합니다.
자, 공급망을 보세요. 빅테크가 칩을 원하면 전문 회사가 설계를 하죠. 바로 여기가 기회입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브로드컴과 마벨 테크놀로지입니다. 이들이 하드웨어 혁명의 숨은 주인공이죠.
자, 두 번째 트렌드로 가볼까요? 이제 AI가 클라우드를 떠나 우리 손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걸 on-device AI라고 부르는데요. 스마트폰 같은 기기에서 AI가 바로 돌아가는 거죠.
장점은 뭘까요? 훨씬 빠르고 안전하죠. 물론 클라우드만큼 강력하진 않지만요.
이 흐름에 불을 붙일 회사는 바로 애플입니다. 새로워진 애플 인텔리전스가 game changer가 될 수 있어요.
애플이 이걸 성공시키면 당연히 퀄컴 같은 모바일 칩 회사들한테는 엄청난 호재겠죠. 마지막 세 번째 트렌드입니다. 이번엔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즉 AI의 능력 자체에 대한 이야기예요.
바로 에이전트 AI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복잡한 목표를 주면 알아서 여러 단계를 수행하는 거죠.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두 회사를 한번 볼까요? 바로 세일즈포스와 메타입니다.
세일즈포스는 고객 서비스나 영업 같은 복잡한 업무를 AI 에이전트에게 맡기고 있어요.
메타도 비슷해요. AI가 광고 캠페인을 짜주고 고객 응대까지 대신해주는 거죠. 자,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이 트렌드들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하면 맞춤형 칩, on-device AI, 그리고 AI 에이전트, 이 세 가지가 미래를 이끌 겁니다.
결국 질문은 이거겠죠. 이 세 가지 혁명 중에서 2020년 이후 가장 큰 가치를 만들어낼 분야는 과연 어딜까요?